중앙 수비가 공을 딱 넘겨왔는데 나랑 디펜스랑 일 대일이야. 그럼 분명히 골 안 먹으려고 나한테 죽기 살기로 따라올 거 아니에요. 그쵸? 그럼 그 상대의 심리를 이용하고 그 스피드를 이용해서, 자, 처음에 빠르게 hey go! 빠르게. 자, 여기서 인사이드야. 처음에 인사이드, 인사이드, 인사이드예요. 처음에는 아시겠죠? 짚는 발이 굉장히 가까워야 되고 접을 때 볼이랑 땅이랑 비스듬하게 쳐줘야지 탁탁 접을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네. 자, go! 해서 해서 자, 디딤발 가까이에서 탁 접어줘야 돼. 접을 때 볼이랑 땅이랑 같이 차줘야지 탁탁 접어. 볼이랑 땅이랑 탁 접어야지. 미는 게 아니라 탁탁 쳐주는 거야. 오케이? 네. 근데 이 접는 각도 있어요. 각도. 각도 치다가 접었는데 내가 그냥 이렇게 접으면 수비가 발 뻗으면 다 걸려. 그럼 어디로 접어야 될까요? 오케이. 자기 몸 쪽으로 접어야 돼요. 그래야지 수비 발이 뻗어도 닿지 않고 쉽게 변화줄 수 있어요. 오케이? 네. 자, 가서 치다가 자기 몸 쪽으로, 자, 몸 쪽으로 끌어당겨야 돼. 그럼 발의 형태가 더 공을 감싸서 안쪽으로 쳐줘야겠죠. 밖에서 안으로 쳐줘야 돼. 자, 공 형태가 여기서 찍어줘야 돼. 발끝 세워서 여기서 찍어줘야지 내 몸 쪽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. 오케이, very good. 아, 오른발. 경기장에서 인사이드로 접는 동작은 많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. 어떤 동작이 더 많이 나올까요? 접을 때?
아웃사이드.
어, very good. 아웃사이드가 더 많이 나와요. 근데 인사이드에서부터 훈련을 시작하고 짚는 발부터 시작해야지 아웃사이드도 습관적으로 돼가지고 더 쉽게 접을 수 있어요. 마찬가지야. 이것도 자, 디딤발도 똑같이 아웃사이드도 디딤발도 더 가까워야 돼. 볼보다 더 앞에 있어야 돼요. 볼보다 디딤발 조금 더 앞에 있어야지 내 몸이 어떻게 되겠어요? 이렇게 몸이 가면 따라와, 안 와? 이게 feinting이야, feinting. 딥는 발이 헤이 헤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접는 거야. Feinting. 몸이 더 들어가야 돼. 몸이 다시 치다가 자, 와. 몸이 더 들어가야 돼. 더 더. 그리고 나서 이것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치면 다음 수비가 걸려 안 걸려? 네. 이 각도로 치면, 그쵸? 네. 더 내 몸 쪽으로 와야 돼. 몸 쪽으로. 몸 쪽으로 이렇게. 팍 찍어야 돼. 팍. 오케이, good, good. 접는 동작은 볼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만 접는 타이밍을 알아. 그러면 이 사람은 내가 언제 접을지 모르는 거예요. 대신에 스피드를 살려야 돼. 분명히 내가 볼을 소유하고 있으면 이 디펜스들은 내 볼 뺏으려고 엄청 빠르게 따라와요, 안 따라와요? 따라와요. 따라온다면 그걸 이용해야 돼. 그 심리를 이용하고 그 상대방 디펜스의 속도를 이용하는 거예요. 자, 내가 스피드를 따라줄게. 자, 빨리 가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그래서 딱 이거 어때요? 스피드를 붙여서 접는 동작이 있어야지 디펜스들이 따라오기가 어려워. 그리고 접고 나서 다음 터치가 굉장히 빨라야지 수비가 나를 다시 따라오려면 그만큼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. 그쵸? 네.
프로들이 받는 훈련을 아마추어 선수들이 재미있게, 즐겁게, 유쾌하게 배울 수 있는 대한민국 최초 최대 트레이닝 프로그램입니다.